오래전 전투와 다를 바 없지.
보여주던 말던.
가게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야, 나 지금 에펙 깔고 있어가지고 프레임이 존나 안 나와. 어, 뭐냐? 프레임 존나 안 나와. 어, 조졌다. 조졌다. 와, 야, 프레임 오십 나와. 오, shit. Nice. Nice, team shot. Nice, 이것들아. 뭐야, 얘는.
동력제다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
어, 야, 어우, 야, 프레임 삼십. 오, shit.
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
나 한타냐. <laughs> 전기톱으로 갈겼다.
없애버리지.
오, shit.
강한 자기 주장이야.
어, shit. 아니, 씨. 나 봤냐? 한탄으로 갈렸는데, 그냥. 시장 한탄 재밌네.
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이야.
정신 왜곡 갈 동안. 우리 팀 닉 봐라. 아,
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이기고 있네. 야, 나 프레임 오십으로 어떻게 게임하고 있는 거야, 도대체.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, 조용히 해. 나 씨발 프레임 오십으로 게임하고 있으니까.
두 명 처치.
나 화면 공유해가지고 보여주고 싶을 정도네.
자네 빛이 사납군, 우어로.
야, 뭐야?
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야, 칼 이거 막는 거 스펙으로 스펙 막아지는데?
어디 함께하면 강철 군단처럼 맞지.
칼, 어? 처음 알았어. 칼 C로 스펙이 막아져. 오마야. 어, 야, 나한테 와. 나한테 온다고. 나한테 온다고. 어, 다시 돌아갔네. 야, 왜 여기냐, 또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없애버리게 함정을 내.
아, 프레임 없이 정신 나갈 것 같아.
처치.
에펙 때문에.
영예는 여명이 이고 있다네. 끝을 내게.
아이고, 뭐 이겼네.
그만. 수위가 걱정되는데.
어, 야, 육십팔 퍼센트야. 한 네, 세 판? 네 판 더 하면 될 것 같은데요?
자네를 승리로 이끈 그 용기가 인상 깊군.
나 구름강 닫을래.